더차일드애플 창작동화 십이 편 하얀 고양이 야옹이. 나는 하얀 고양이, 하얀 고양이 야옹이. 하얀색은 나의 색. 하얀 고양이 야옹이. 하늘 아래 하얀 고양이. 파란 하늘이 정말 멋지구나. 우와, 내가 하늘색이 되었어. 나는 하늘 고양이, 하늘 고양이 야옹이. 파란 하늘은 나의 색. 나는야 하늘 고양이, 하늘 고양이 야옹이. 숲속에 하늘 고양이. 이야, 초록색 숲도 좋구나. 와, 이번에는 숲의 색이 되었어. 나는 숲의 고양이, 숲의 고양이 야옹이. 초록색 숲은 나의 색. 솔솔 솔솔 향긋한 풀과 나무 향기. 나는야 숲의 고양이, 숲의 고양이 야옹이. 저녁 노을 속 숲의 고양이. 하늘도 나무도 꽃도 풀잎도 모두 붉게 물들인 저녁 노을. 와, 내가 노을색이 되었어. 나는야 노을 고양이, 노을 고양이 야옹이. 빨갛게 물든 노을색은 나의 색. 햇님 안녕. 내일 또 만나요. 와, 멋진 걸 발견했어. 밤하늘에 가장 먼저 떠오른 달. 달님 안녕? 우와, 내가 달님색이 되었네. 나는야 달빛 고양이, 달빛 고양이 야옹이. 달빛은 나의 색. 이제 집에 가야지. 나 왔어. 나는야 하얀 고양이, 하얀 고양이 야옹이. 하얀색은 나의 색.